자, 오늘은 제가 연말 모임 가는 날인데 같이 준비를 해볼게요. 이 의상은 지난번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요 초록색 스웨터거든요. 이건 지난 여름에 샀던 이런 초커예요. 그러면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베이스를 두껍게 하니까 화장도 두꺼워지고 피부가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을 요즘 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파운데이션 쓸 건데요. 투쿨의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 땅뜨 리퀴드 새틴 2호 포슬린. 아주 한국어로 잘 영어가 써져 있는데 영어인지 보니까 불어 같기도 하고 저는 영어밖에 못하거든요. 이게 지금 2호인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게 나왔더라고요. 2호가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서 한 펌프만 해도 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양이 나와요. 일단 이렇게 다이아몬드 꼴로 그려주고 살짝 펴바르고, 확실히 브러쉬는 촘촘하면서 세밀해가지고 모공 같은 데도 깊숙이 넣어주고 커버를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 지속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색상도 예뻐요. 커버력도 좋아요. 지금 보시면 안 바른 쪽이랑 커버력 확 다르죠? 그리고 너무 두껍게 표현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지금 요 반 정도만 쓴 거거든요. 촉촉하면서도 저녁까지 지속력이 엄청 유지가 잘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손의 온기로 한 번 더 밀착을 시켜줍니다. 은은하게 광이 도는 거 보이시죠? 아직 파우더 처리하긴 전인데 파우더 처리해도 비슷해요. 진짜 내 속에서 올라오는 것처럼 속광이 계속 올라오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저는 사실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로드샵 잘 안 쓰는데 이 투쿨 거 써보고 나서 오, 굉장히 좋다. 아, 이건 뭐지? <laughs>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파운데이션이에요. 메이블린 핏미 15호거든요. 얘로 중앙 부분 중심으로 하이라이트만 좀 줄게요.
연말 모임들 되게 많지 않으세요? 12월이라 가지고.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니까 그동안 못 만났던 그런 지인분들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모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 또한 오늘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 크리스마스에는 그냥 집에 있고 싶어요. 크리스마스는 <laughs> 밖에 나가봤자 사람들한테 치이기만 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있을 생각인데 글쎄요, 그때 어떻게 될지 한번 가봐야죠. 붉은기 있는 거 컨실러로 잡아줄게요. 사실 컨실러 처리 따로 안 해도 되는데 이게 모임이고 저녁에 만날 거다 보니까 <laughs> 어느 게 본통인지 몰라. 근데 이 정도 되니까 더 빨리 막 쓰고 싶어요. 매일매일 써가지고 엄마 입술에 각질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는데요. 건조하긴 건조한 것 같아요, 요즘에. 젤리 블러셔 두 가지를 보내주셨거든요. 1호 스트로베리 츄랑 5호 애플 레드, 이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 초록색 의상에는 왠지 애플레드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되게 무슨 마카롱 그 빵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누르면 쏙 들어가는 그런 눈꼬리랑 코가 만나는 여기 부분에 찍어줄게요. 이렇게. 또 마찬가지. 단지 블러셔가 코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이 윗부분에 발라줍니다. 그래서 스펀지를 이렇게 잡고 예쁘다, 그쵸? 앙증맞지 않아요? <laughs> 완전 조그만해가지고 파우치에 쏙 넣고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파우더로 한번 덮어줄게요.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새로 사야 돼요. <laughs> 거의 다 썼거든요. 얘는 미샤의 사선 브러쉬인데 전체적으로 세 가지 색상 다 믹스를 시켜서 이거 할 때는 거울을 좀 멀리 놓고 확실히 좋네. 이걸 다 쓴 이유가 있었어. 얘는 메이크업 포에버 242 브러쉬거든요. 얘가 노즈 쉐딩이나 하이라이트 줄 때 되게 좋거든요. 연한 색상 두 가지를 믹스를 해서 저는 코가 좀 기니까 넓게 잡아서 사람 뼈가 있으면 여기 들어가잖아요. 여기까지 같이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럼 좀 더 윤곽도 뚜렷해 보이고 해서 여기 안쪽까지만 이렇게 쓸어서 잡아줘요. 코끝도 날씬하게 이렇게 한번 잡아주고 여분으로 그라데이션해서 올려줘요. 코 벽을 이렇게 해주고 좀 짧게 해주려고 여분으로 코끝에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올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음영감을 넣어줬어요. 눈 꼬리 부분에 이렇게 미리 깔아줘도 괜찮아요. 뼈가 그런 것처럼 여기 눈이 좀 움푹 들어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음영을 깔아주시고 눈썹을 오늘 먼저 그려줄게요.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눈썹을 나중에 그리니까 진짜 바보 같은 모습만 엄청 오래 <laughs> 나오는 것 같아서 제 영상들, 예전 영상들을 한번 봤는데 왠지 막 그 쑥스러우면서도 그때 보면 왠지 더 풋풋해 보이고 한 살이라도 더 어리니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영상을 봤는데 눈썹이 일자로 이렇게 많이 그때 그렸더라고요. 어려 보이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 일자로 한번 그때를 생각하면서 그려보려고요. 그 영상을 남긴다는 게 진짜 나중에 시간 지나고 봐도 너무 재밌고 재미난 것 같아요. 밑 라인이 없기 때문에 밑 라인을 먼저 그려주고 이렇게 채워주면서 앞으로 가져왔어요. 이쪽도 숱이 없어서 앞에 메꿔주면서 일자로 빼줄게요. 확실히 좀 도톰한 눈썹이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머리는 연필 세워서 심듯이 이렇게 모내기를 앞에 좀 해주고 가장 연한 색을 쓰거든요. 얘가 섀도우긴 한데 눈썹 섀도우라서 되게 제형 자체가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발색이 오히려 빡 진하게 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일자로 오랜만에 그려줬어요. 괜찮다, 그쵸? 하이라이터거든요. 근데 컨실러 효과도 있어서 얘를 붙여서 끝을 정리해줘요. 펜슬이 뭉툭해서 튀어나온 부분이나 좀 라인이 안 맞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끝을 정리해줍니다. 해주고 저는 손으로 블렌딩을 해줘요. 아이돌 브로우 마스카라 3호 애쉬 브라운. 요거 색상이 예뻐서 영상에서 몇 번 썼었는데 눈썹이 살짝 도톰하기 때문에 요거 칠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눈썹이 시커먼면서 도톰하면 앵그리버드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색상을 밝게 해줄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들어갈 텐데요. 아무래도 코드의 아이 프라이머 제품인데 얘도 마찬가지 아주 소량만 써서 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언더 삼각존에도, 그리고 <laughs> 에뛰드하우스 <laughs> 팔레트인데 카페라테 색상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색상 되게 예쁘다. 오랜만에 발랐는데도 너무 분위기 확 살아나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언더에도 한 2분의 1까지 끌어서 전체적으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해변에선 코코넛이라는 색상인데 좀 더 깊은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언더에도 이렇게 음영감을 넣어줬어요. 아주 깊게 넣어줬고 여기랑 한번 연결을 시켜서 음영감을 깊게 해줄게요. 투쿨의 글램락 스트로빙 아이즈 3호거든요. 얘를 떼 묻혀서 양 조절을 한 다음에 눈두덩이 중앙에 바를 거예요. 눈동자 위를 중심으로 톡톡톡 좀 더 눈 떴을 때까지 보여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시켜줍니다. 이게 펄이 막 번쩍번쩍 하는 게 아니라 진짜 strobing 그런 메이크업이 되거든요. 조명 아래에서 굉장히 예쁘게 빛날 것 같아요. 1호거든요. 1호를 저는 요 피카소 777 총알 브러쉬 미니 사이즈에 묻혀서 애교살 부분에다가 칠해줄 거예요. 이렇게 눈이 좀 반짝반짝해 보일 수 있도록 리얼 라스팅 아이라이너 타투 원데이 타투 브라운 색상이거든요. 올리지도 내리지도 않게 그냥 눈 모양 따라서 쭉 빼줄게요. 이렇게 라인을 일자로 빼줘요. 점막만 채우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우리 집 앞에 맨날 한 이 시간이나 12시쯤 되면 맨날 뻐꾸기 소리가 났거든요. 저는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진짜 뻐꾸기가 이 동네 사는 줄 알았어요. 약간 여기 산이거든요. 그래서 뻐꾸기 소리가 여기 정말 청정지역인가 보다. 뻐꾸기는 되게 깨끗한 데만 산다던데 근데 이상하게 좀 주기적으로 이 시간대만 되면 들리는 게 좀 이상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뻐꾸기 소리가 정말 매일매일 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사 온 지 거의 1년 지나서야 보니까 그 뻥튀기 파는 아저씨 차에서 나는 소리더라고요. 뻥튀기 차였어. 뻐꾹. 내가 왔다, 뻐꾸기. 소리 들리시죠? 뻐꾹, 뻐꾹. 이렇게 아이라인을 일자로 양쪽으로 빼줬어요. 조명이 햇빛이. 요즘에 제가 버닝하고 있는 초콜릿인데 이 안에 우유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게임할 때, 좀 취미생활 할 때 이걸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당이 딸리기 때문에 이거 하나 먹고 할게요. 속눈썹 붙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여러분. 잘 안 붙이다 보니까 속눈썹 너무 어려워요. 얘는 다시 고이 넣어서, 자, 잘 가. 마스카라 두 개를 쓸 거예요. 볼륨 앵컬하고 롱앵컬. 롱앵컬 먼저 발라주고 볼륨 앵컬 바르면 속눈썹 못지않은 눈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속눈썹 잘 붙이면 진짜 분위기 있고 예쁜데 연말 모임에는 또 한 번씩 붙여줘야 제맛이 아니겠습니까? 네. 스킬 부족으로. 이거를 바르면서 제가 깨달았어요. 라인 그려주고 한번 블렌딩 해줘야 되는데 <laughs> 까먹었다는? 그러면 지금 해줄게요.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이렇게 앞뒤로만 덮어줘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거든요. 여기랑 언더 삼각존. 롱앤컬 발라주고 볼륨 앤 컬로 눈 어퍼랑 언더 래쉬 둘 다 할 거예요. 볼륨감을 줍니다. 언더에는 롱앤컬보다는 볼륨 앤 컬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펜슬 8호 이런 살색을 가지고 점막도 좀 메꿔줄게요. 앞뒤로만 살짝. 앞머리 좀 풀게요. 이제 립만 하면 다 했는데 아까 발라놨던 립밤 좀 걷어낼게요. 이렇게 발라놓으면 각질까지 싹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아까 썼던 컨실러 브러쉬로 경계를 정리를 해줄게요. 글램락 허쉬브라운 이렇게 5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전부 다 브라운 컬러예요. 그래서 1호부터 쭉 바르면 1호에서 1, 2, 3, 4, 5호거든요. 이런 대부분의 브라운 컬러예요. 2호랑 4호를 발라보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2호로 베이스를 쫙 깔아줄게요. 요즘에 제가 꽂힌 게 오렌지 브라운 그런 색상인데 이 오렌지 브라운 색상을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브러쉬에 묻혀서 겉은 되게 매트한 제형인데 속은 그렇게 매트해지진 않거든요. 저같이 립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도 립밤으로 관리 잘 해주시고 이런 원하는 매트한 색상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매트한 립스틱에 완전 빠져가지고 거의 매일 이런 식으로 바르고 있고, 확실히 매트한 제형이 이렇게 립 라인도 딱 잡아주고 필러 맞은 것처럼 볼륨감도 더 있어 보이는 게 진짜 확실하네요. 이렇게 딱 보니까. 이런 로즈 브라운 색상인데 얘를 중앙에다가 좀 더 깊이 있게 깔아줄 거예요. 마찬가지 립 브러쉬 묻혀서 이렇게 해도 서로 안 붙어요. 되게 보송보송한 그런 질감이거든요. 시간 지나도 막 그렇게 건조해지고 이런 거 없고 입술을 일단 되게 예쁘게 해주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메이크업은 다 했는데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짜잔! 투쿨에서 나온 이거 다음에 하이라이터가 나왔는데 이거는 최근에 또 새로 나온 신상 같더라고요. 보니까 바이로댕 리미네스 바니쉬 하이라이트 주면서 광채까지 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색상을 혼합을 해서 톡톡톡 하고 광채를 살짝만 줘볼게요. 조명에 비쳤을 때 되게 은은하게 피부 좋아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광채를 줍니다. 코끝에도 살짝 이랑 턱끝이랑 이렇게 땅땅땅 땅땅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메이크업 완전 완성이고요. 저는 이제 좀 이따가 모임 있어서 가봐야 되거든요. 이제 머리 말리고 요 앞머리만 롤 말아놓은 상태라서 요거를 정리를 좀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반묶음으로 헤어를 하고 왔고요. 얘가 원래 초커가 귀걸이랑 세트예요. 되게 좋아하는 요 조그만한 진주가 달린 요런 귀걸이에요. 이렇게 달랑달랑하는 귀걸이고 오늘 전체적으로 그린 그린 하거든요. 이렇게 그린 귀걸이, 그린 목걸이, 머리가 빨리 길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2017년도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어요, 여러분. 제가 한 해 동안 꾸준히 영상 많이 못 올렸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서 저와의 약속 그리고 구독자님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최근 들어서 엄청 달리고 있어요. 열심히 <laughs> 영상 올리고 있고요. 이제 남은 2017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